안녕하세요. 연세퍼스트치과 손영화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세퍼스트치과 윤혜림 원장입니다.
네, 부부예요.
네.
저희가 여기 장치를 몇 가지 갖다 놨는데, 이게 그러면
네, 그쵸. 가장 오랫동안 썼던 가장 기본적인 장치입니다.
이게 뭔가요?
이제 금속으로 된
혹시 여러분들도 궁금하실까봐 이거는 요새는 잘 안 하세요. 그리고 요거는 뭔가요?
그거가 이제 클리피씨 장치거든요.
얘는 뭐가 장점이에요?
요거는 일단은 와이어랑 이거 방금 보여드렸던 옛날 방식은 장치에다가 철사나 고무줄을 감아서 와이어랑 고정을 하거든요. 근데 뭐 클리피씨라든지 데이몬 같은 장치는 그런 부분이 없어요.
네.
장치 자체에 뚜껑이 있어서.
그럼 철사로 이거는 감는 게 아니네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자체에 뭐가 이렇게 내장이 돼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찔리거나 이런 게 훨씬 덜합니다.
찔리는 게 없어요, 그러면?
없진 않은데 훨씬 덜해요.
그럼 여기는 맨들맨들하게 넘어간다는 거네요?
그쵸.
이런 부분은 훨씬 덜 아프겠네요. 여기는 위에 데이몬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이제 요즘 많이 쓰는 데이몬 장치?
네, 맞아요.
진짜로 좀 다르게 생겼어요, 여러분. 저는 교정을 하는 원장은 아니고 이제 보철 치료하고 임플란트하고 이제 그런 걸 하는데 실제로는 저도 자세히는 처음 봐요. 근데 보는데 좀 달라요. 가까이서 보니까 얘가 훨씬 덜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요거가 제일 예쁜 장치이긴 한가 보네요.
그렇죠. 데이몬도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 희게는 안 나왔었는데 요새 재료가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세라믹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뚜껑 부분도 세라믹. 클리피는 뚜껑 부분은 금속이거든요.
아하.
그래서 좀 보이는데 살짝 보여요.
살짝 보여요. 약간 회색처럼.
살짝.
네, 살짝 보여요.
네.
근데 어금니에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메탈이 뭐가 붙어 있어요. 얘 모형이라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실제로 환자...
네, 실제로도 금속이 붙습니다.
그러면 여기 앞에 보이는 거 여기 몇 개가 좀 다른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어금니는 같아요. 어금니는 똑같은 게 들어가요.
네.
그렇군요. 어금니는 메탈이네요.
네.
얘랑 같은 건가요? 여러분 참고하시길. 저도 몰랐어요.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이제 레진 장치예요. 레진으로 만들어진 브라켓.
이것도 투명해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뭐가 다른 건가요?
레진은 일단은 부드럽기 때문에 세라믹에 비해서. 그래서 오래 쓰시는 발치 교정이나 이런 분들, 2년씩 교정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장치 자체가 닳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와이어나 이런 거가 자꾸 빠지거나 하는 일이 조금 있긴 있어요. 이게 재료 자체의 한계 때문이고, 그다음에 색이 조금 변해요.
카레 먹어도 돼요? 카레?
장치가 뭐 카레 먹는다고 색이 변하거나 하지는 않는데, 네,
4개 다? 얘 메탈이야 뭐 안 변할 것 같고, 레진이 그래도 제일 많이 변하지 않나요?
네, 좀 많이 변해요.
세라믹보다 레진.
약간 노래집니다. 약간.
약간 김치는요?
김치는 괜찮아요.
김치 괜찮아요?
근데 이게 장치만 있는 게 아니라 치아에 고무줄이나 이런 거를 거는데, 네, 그런 거는 카레나 뭐 이런 거 드시면 색이 좀 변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고무줄. 그거는 그냥 바꾸면 되잖아요.
네, 바꾸면 되죠.
그냥 그거 카레 먹고 나면 고무줄 바꿔주셔야 돼요, 여러분.
네.
여튼 제가 보기에는 여튼 제일 예쁜 거는 데이몬이 제일 예쁘긴 하고요. 레진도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얘는 좀 내구성이 좀 떨어지고 이제 오래 쓰면 좀 변색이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약간 노랗게 변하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주로 부분 교정 하시는 분들, 아예 오래 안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오래 안 해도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얘는 어금니 쪽에는 메탈이 안 들어가요, 보니까.
네.
얘는 어금니까지도 다 레진인가 보네요.
네, 맞아요.
아,
큰어금니 제외하고는 다 레진을 사용하고 있어요.
레진으로는 할 수 있어요.
네.
아, 데이몬하고 얘네는 앞에만 하는 거고.
네.
아, 그렇군요.
위쪽에는 큰어금니까지 도자기예요.
아, 그러네요.
네, 아래쪽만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까지 연세퍼스트치과 손용화 원장.
윤혜림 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연예인들도 나와서 나 교정했다, 이거는 성형 아닙니다. 여러분 원래 예뻐서 예쁜 건지, 교정하면 예뻐지는 건지.